안녕하세요, 모룡이에요. 오늘은 좀 늦은 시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밤 11시 29분 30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제가 오늘 밤 늦게 나온 이유는 이 다낭을 왔을 때 저녁 시간에도 늦게까지 하는 그런 술집에서 술 마시는 것만 아니라 친구들이나 같이 온 그 여행 동료들 또는 혼자서 뭐 책을 읽고 싶다거나 그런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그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밤에 사실상 갈 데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저도 예전에 그래서 새벽에 하는 커피숍을 찾는데 살짝 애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준비했어요. 24시간 하는 커피숍 제가 좀 검색해서 알려드리려고 여기저기 좀 찾아놨고요. 여행객들이 많이 다니는 지역 위주로 좀 찾아봤고, 그래도 나름 편안한 분위기 즐길 수 있는 이런 커피숍 위주로 한번 검색해 봤습니다. 그럼 어떤 어떤 커피숍 괜찮은 곳이 있는지 오늘 모룡이하고 한번 같이 가보자고요. 그럼 모룡이하고 오늘도 함께 가보시죠. 고고싱! 쾅! 모룡이에요. 짠! 저는 빈컴센터 앞에 있는 송황교 다리 건너서 있는 지역으로 왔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그래도 관광객들이 좀 많이 가는 그런 지역들 쪽으로 가보려고 그럽니다. 외국인이 많이 있는 안트엉 쪽, 그리고 지금 제가 온 송황교 건너편 주변에서부터 한시장 쪽 쭉 가서 용다리 건너편 그쪽 지역까지 한번 볼 거고요. 판반동 근처에는 마음에 드는 곳을 찾지 못해서 그쪽에는 안 가볼 거고, 이렇게 해서 좀 관광객들이 갈 만한 그런 지역 쪽으로 찾아봤고요. 사실 롯데마트가 있는 동아대학교 주변이나 공항 근처에 좀 이쁜 그런 24시간 하는 카페들이 많았는데 그쪽에는 좀 거리가 있어서 찾아가기가 좀 그렇잖아요. 접근성 좋은 곳으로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처음 오게 된 곳은요, 카페 노크라고 되어 있죠. 이 Dorm Coffe. 요 돔카페는 24시간 하는 카페고요. 이렇게 밤 늦게까지 앉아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꽤 많고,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장식도 잘 해놨네요. 지금 이런 식으로 밤에도 친구들 와서 음료 이렇게 마실 수 있고, 안쪽에는 음료를 시키면은 여기는 이렇게 안쪽에 조금 더 편하게 앉아서 쉴 수 있는 이렇게 방 형식으로 돼 있고요. 벌써 구석구석 자리를 좀 차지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네요.
좀 24시간 아닌 만큼 안에 청소가 좀 미흡하다는 편이 좀 많고 살짝은 이 냄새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이거를 저녁이다 보니까 이렇게 됐을 거고, 꼭 저 돔 안에 자리가 아니어도 요 바깥쪽에서도 24시간 저 커피숍 열려 있으니까 와서 공항에서 좀 늦게 도착하거나 일찍 도착하더라도 짐 놓고 편하게 쉬다 갈 수 있는 그런 커피숍 같습니다. 현재 12시가 다 되는데도 이렇게 친구들 와서 하려고 그러고요. 계속 죽 때리고 있는 사람들 없게끔 12시간까지는 하루 종일 사용하지는 말라고 이렇게 붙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커피 가격대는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네요. 빵들, 베이커리도 비싼 편은 아닙니다. Thank you. 오늘 한 곳만 갈 게 아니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다 마시지는 않을 거거든요. Dorm Coffe & 워크 스페이스였고요. 밖에 나와서 이렇게 담배 태우시는 분들도 밖에 재떨이 있으니까 담배 피우는데도 크게 무리 없는 그런 장소 되겠네요. 아무튼 다음 장소로. <laughs> 와우, 확실히 직접 찾아오기를 잘했네. 다음으로 요 근처에 또 있어서 가보려고 했던 곳인데 제가 이럴까봐 직접 밤에 나와서 한 군데 한 군데 다 가서 직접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방금 전에 곳은 새벽 2시까지 하는 곳인데 그래도 조금 내부 구조가 괜찮은 것 같아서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역시 일찍 닫는 그런 가게들도 보이고 24시간이라고 그러고선 밤에 새벽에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24시간이 아니라 밤 12시 아니면 10시 정도까지만 하고 아침 또 일찍 여는 그런 가게로 바뀐 곳들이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영상 보고 찾아갔는데 이렇게 문을 닫았을 그런 미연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나머지 곳들도 한번 직접 방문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늦게까지 하는 마트 겸 커피숍, 브리오 마트 앤 커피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곳은 대부분 편의점 앞에 커피숍 느낌으로 이렇게 자리를 깔아놓고 늦게까지 일하는 친구들이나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놀다가 와서 사발면도 사 먹기도 하고 저렇게 커피도 마시면서 얘기하기도 하고요. 저런 식으로 된 곳들이 이 다낭 곳곳 구석구석에 굉장히 많거든요. 저런 데도 좋긴 하지만 그래도 실내에서 더울 때는 시원하게 선선하거나 추울 때는 따뜻하게 입고 싶은 곳 원하잖아요. 그런 곳들로 한번 다시 또 이동.
짠! 여기는 한시장에서 한 도보로 한 5분 조금 넘는 거리, 반대쪽으로 용다리 한 5분 정도 걸어서 가면 나오는 곳이고요. 많이들 아시는 한시장 근처에 오징어 후띠우 집이에요. 요 바로 근처로 제가 오늘 또 소개해 드릴 곳 있습니다. 바로 옆이에요. 바로 옆으로 있는 이 커피숍, 지나가면서 보셨던 분들도 많을 텐데 제 카페라고 읽어야 되나요? 개카페라고 읽어야 되나요? 아무튼요, 제 카페 굉장히 이쁜 그런 커피숍이죠. 겉보기에도 되게 이뻐요. 앞에 이렇게 나무도 잘 구성되어 있고 앞에 앉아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자리들도 있고요. 안쪽으로도 한번 살짝 보시죠. 안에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잘 꾸며놓은 이런 커피숍입니다. 또 전체적인 음료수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고요. 한 25,000동에서 3만 동 사이면은 아메리카노 마실 수 있는 그런 가격이고, 위쪽에도 요 계단 올라가면은 저기 위쪽에도 자리 많이 있고요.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3층 정도까지 올라오면은 사람들 공부하면서 커피 마시고 있는 이런 자리 쭉 있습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하는 데니까 부담 없이 천천히 와서 친구들과 수다도 나누고 아니면 혼자서 푹 쉬다 가고 그러기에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2층에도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또 있네요. 오, 잘 돼 있다. 여기는 야외 공간. 여기는 야외 공간 이렇게 사진 찍기 좋게 여기는 또 서서 먹을 수 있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2층 공간 요런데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젊은 친구들 이렇게 있고요. <laughs> 이렇게 있고요. 네, 간단한 빵도 팔고 있으니까 배 채우기는 좋겠죠? 요런 커피숍. 오, 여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굉장히 일단은 청소 상태도 깔끔하고 좋아요. 제 카페였습니다. 한시장 근처에 머무르시는 분들은 와서 쉬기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되겠네요. 오, 큰일 날 뻔했다. 방금 전에 갔던 제 카페는 24시간이 아니라 새벽 3시까지예요. 3시까지 하고요. 대신에 아침 6시부터 하기 때문에 중간에 약간 청소하고 재료 준비하는 타임이겠죠. 새벽에도 3시 정도까지면은 충분히 뭐 대화 나누고 그러기에는 괜찮은 시간 아니겠어요? 또 이동합니다. 이동!
<laughs> 열심히 걸어왔는데 그래도 망했다. 그래도 미리 알게 돼서 천만다행. 이야, 여기는 밤늦게까지 불빛이 환하죠. 용다리에서 멀지 않은 곳이고요. 여기는 3층짜리로 돼서 이름부터가 24시간 일주일 내내 한다고 돼 있는 TMORE 24시간 카페. 안녕하세요. 이 친구들 커피 마시고 나오나 보다. 티모고요. 여기는 3층으로 돼 있는데 1층에 뭐 굿즈 판매하고 커피숍에서 이런 사발면 간단한 간식도 먹을 수 있나 봐요. 뭐 이런 과자 이런 것도 있고요. 커피 가격대는 보통 한 3만 동에서 비싼 거는 많아야 49,000동 정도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여기 이렇게 위층에서 놀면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색칠하는 거 이런 것도 이렇게 있고, 뭐 핸드폰 꾸미기, 여기는 좀 이런 놀거리 이런 게 다양하게 돼 있다. 여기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노는 친구들, 이렇게 테라스에서 여기는 뭐 담배 태우시는 분들 뷰가 보이는 이런 공간. 3층까지 이렇게 이루어져서 충분히 저녁에도 여러 친구들 막 보드게임도 하고 있고 건전하게 즐기기 좋은 이런 공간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위치도 되게 좋고 공간도 꽤 넓고요. 이 와이파이도 빵빵해서 늦은 시간까지도 놀기 굉장히 괜찮은 곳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낮에 주로 이용을 했지만 <laughs> 오늘은 이렇게 밤에 와서 낮보다 사람이 더 많은 거 보니까 살짝 뭔가 기분이 이상하네. <laughs> 잠깐만. 놀기도 좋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요. 관리도 잘 된 것 같은 TMORE 24/7 카페였습니다. 용다리에서 가깝고 공항에서 내려오는 길 쪽에 있어서 공항 가시는 길이나 아니면은 공항에서 숙소 가시는 길에 시간이 남는다 그러면은 들렸다 가기 괜찮은 그런 곳 같네요. 아, 그리고 오늘 컨텐츠가 24시간 문 연 곳 커피숍이잖아요. 여기는 용다리 바로 보이고 바로 옆에 반다 호텔이 있는 McDonald's 맥카페예요. 이것도 커피숍으로 쳐주세요.
자, 이번에 온 곳은 이쪽으로 쭉 가면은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은 경제대학교 라인 돼 있고요. 조금 더 올라가면 안태영 되겠죠? 그 방향에서 강가 쪽으로 쫙 오면은, 이쪽으로 쭉 걸어오면은 강가 거의 앞에 24시간 커피숍 비콤 커피라는 곳이 있고요. 15 햄또 이게 주소 되겠네요. 그래서 살짝 차 한잔 마셔봅시다. 진짜 <clears throat> 여기 음료는 가격대 나쁘지 않네요. 그렇게 비싸지 않고. Cái gì là ngon nhất ở đây?
À,
<laughs> Cái này ngon.
you.
Em thích gì? <laughs>
You like milk tea?
Milk tea?
Yes, with egg cream.
아, egg cream, coconut egg cream milk tea?
Yeah. Yeah.
Okay, this medium size.
Medium size, okay.
Yes. 추천해달라 그러니까 밀크티 추천해주네요. 코코넛 egg cream 들어간 밀크티로 하나. 밀크티 37,000동, 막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오케이, come on. 오케이. 오, 뭔가 했더니 안쪽에 여기 옆에 자리가 있구나. 잠깐 2층에도 한번 보자. 바깥에서 보는 거와 다르게 안쪽에 자리 굉장히 넓게 있네. 조금 정리는 미흡한데 2층에 자리 굉장히 쾌적하고 넓게 잘 돼 있고요. 나 1층 보고선 자리 잘 돼 있는지 몰랐는데 1층에도 보니까 옆으로 앉는 공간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게 자리 잘 돼 있습니다. 저는 다들 공부하니까 바깥에서 먹을게요. 다 너무 열심히 공부해서 안에서 얘기를 할 수가 없다. 피곤해서 그런지 공부하다가 잠깐 눈 붙이는 친구도 있고요. 와, 이런 거 뭔가 좀 겉에 그냥 1층 입구만 보면은 와, 이거 좀 이거 맞나 싶을 정도로 약간 야장 커피숍 그런 느낌이었는데 2층 올라가고 옆에 방 보니까 확실히 좀 조용한 분위기에서 아늑하고 편안하게 쉬다 갈 수 있는 그런 공간 되겠네요. 아, 음료 나왔다. 이야, 뭘 많이 준다. 이게 그 에그크림이 들어있는 밀크티 냄새도 좋네. 와, 우리나라 아이스크림 같다. 좋은 음료 추천 잘해줬다. 꿀맛이네. 음료도 나쁘지 않아. 빅홈 커피예요.
안트엉에서 강가 쪽으로는 여기가 있고, 다음 장소로는 안트엉 속으로 한번 가보죠. 일단 마시고 이동할게요. 아, 겁나 맛있었다. <laughs> 커피 매력있다. 아, 비콤 카페였고요. 방금 얘기했던 안트엉 속에 있는 24시간 카페로 한번 이동해 보자고요. 짠! 안트엉 도착. 지금 여기는 여기 앞에 독립이 있는 앞에 사거리고요. 이 바로 앞에 여기 불 들어와 있는 2층짜리 커피숍 가려는 24시간 커피숍이 이곳입니다. 이곳의 이름은 하이포라는 카페고요. 이렇게 커피 앤 워크스페이스에서 1층 그리고 2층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1층에 이렇게 아직까지도 사람들 많이 있고요. 이렇게 음료를 먹을 수 있는 공간 쫙 잘 돼 있고, 한쪽으로는 또 이렇게 또 약간 private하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약간 방처럼 돼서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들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밤이 늦어서 사람들이 누워서 쉬는 이런 친구들도 있고요. 1층뿐만 아니라 여기 2층에도 이렇게 좌식으로 앉아서 쉴 수 있는 곳, 그리고 이렇게 방으로 돼서 쉴 수 있는 곳 쭉 있습니다. 저녁에도 불편하지 않게 쉴 수 있고요. 와, 군데군데 잠자는 학생들도 <laughs> 꽤 많이 보이네요. 아무튼 이것도 음료 비용 막 그리 비싼 곳이 아니거든요. 이런 식으로 커피 가격대 블랙커피 같은 거 한 3만 동 초반에서 아메리카노 한 4만 동 정도 하네요. 저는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서 가야겠다. Em ơi, 나 아메리카노 medium size. Cold. Không được. 24 hour not close here. Here. <laughs> 나 mang về. 오케이. 오랫동안 앉아서 있을 게 아니라 저는 포장해서 또 가면서 마지막으로 한 군데 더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Cảm ơn. Không còn túi. <laughs> Thank you. 요 안트엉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도 좋고, 저녁에 안트엉에 호텔을 묵으시는 분들은 요 근처 와서 늦은 시간에도 쾌적한 공간에서 시간 보내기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곳 되겠습니다. 하이포 커피숍이었습니다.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안태영의 24시간 카페 나쁘지 않아. 아, 이제 오늘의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 카페로 왔고요. 현재 시간 3시 26분. 야, 오늘 약 4시간 가까이를 돌아다니고 있고, 마지막으로 온 곳은 여기 팩커피라는 곳이고요. 여기도 24시간 하는 곳이어서 안쪽에 지금 손님 들어가 있고요. 살짝 한번 보자. 여기 안쪽에도 지금 여기 바깥쪽에 이렇게 앉는 곳, 안쪽에도 이렇게 손님들 이렇게 앉아서 커피숍 즐기고 있고요. 야외에도 지금 24시간 커피숍이어서 학생들 야외 커피숍인데도 굉장히 많이 지금 이렇게 있는, 바깥에 바람 쐬고 있고, 여기 안쪽에도 자리 이렇게 많이 돼 있어서 야외에서 즐기기 좋은 자연 친화적인 조금 더 로컬스러운 그런 커피숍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로컬 커피숍이어서 가격대 뭐 25,000동에서 35,000동 사이, 조금 가격이 나가는 차 같은 거 45,000에서 55,000 사이 되겠네요. 팩커피였고요. 이 팩커피숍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이 24시간 하는 커피숍 소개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 밤에 많이 돌아다니냐 약간 힘들었다 오늘. 이제 우리 동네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다낭에서 늦은 시간에까지도 이렇게 담소를 나누고 차 한잔 마시기 좋은 그런 공간으로 24시간 하는 커피숍들 한번 찾아봐서 알아봤는데요. 저녁에 이 놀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은 다낭이지만 밤 시간에는 맥주 한잔 하고 그런 거 외에는 큰 대안이 많이 없긴 하지만 이렇게 곳곳에 찾아보면은 24시간 동안 충분히 대화 나눌 만한 공간들 이렇게 있고요. 뭐 이렇게 해서 발로 직접 뛰어다니면서 열었던 곳, 안 열었던 곳 이렇게 조금 알아봤네요. 그러면은 현재 시간 3시 42분, 오늘 약 4시간 10분 정도 이렇게 쭉 돌아다니면서 영상 찍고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어떤 괜찮은 컨텐츠가 있을까 또 고민 고민해서 구독자 시청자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 한번 또 찾아서 영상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늦은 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보금자리 가서 얼른 자자.
빠이빠이.